샤오미 미지아 선풍기와 진드기 제거 청소기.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진공 진드기 제거기 브러쉬 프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UV 살균 소독 기능이 탑재되어 진드기 제거율과 박테리아 제거율이 99%에 달해요. 400W 고성능 모터로 최대 14kPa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특허 전기 롤러 브러쉬를 사용하여 침구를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또한 55도씨의 뜨거운 공기를 통해 진드기 번식을 억제하고 초음파 흐름으로 먼지 진드기 수명 주기를 관리해요. 또한 실시간으로 진드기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LTE 스마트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요. 이렇게 편리한 기능들로 침대 이불 청소를 즐겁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주파수 변환 타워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선풍기는 집 전체를 덮기 쉬운 링 공기 공급으로 실내 온도를 빠르게 조절할 수 있어요. 아기의 안전을 위해 업그레이드된 보호 기능도 갖추고 있답니다. 또한 슬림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24시간 사전 설정이 가능하고 10섹션의 cross flow wind wheel을 채택하여 바람이 부드럽고 온화해요. 소음은 28.7데시벨로 매우 조용하고 전력 소비도 낮아요. 또한 실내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켜지거나 꺼지는 스마트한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미지아 스마트 DC 주파수 변환 타워 선풍기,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선풍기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선풍기는 32W의 강력한 성능으로 가정용으로 딱이에요. 휴대용 앱 지능형 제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저소음 7 깃털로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답니다. 또한 24시간 사전 설정이 가능하고 데스크탑과 플로어 스탠딩 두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답니다. 소음이 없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어플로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이번 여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샤오미 미지아 선풍기, 플로어 스탠딩 선풍기를 꼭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